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수입니다. 제가 펄러비즈 오늘 작품 소개할 건데 만든 건 별로 없어요. 네, 밖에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이 마블링 액괴가 살짝 붓고 물을 살짝 넣었더니 되게 좋아졌어요. 마대님 출처 이거. 근데 저는 마블링은 안 생기더라고요. 약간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되게 쫀득하고 좋아졌어요. 아, 네, 이제 펄러비즈 작품을 소개할 건데요. 몇 개 없어요. 제가 펄러비즈 방송은 두 번밖에 안 했지만요. 우선요, 좀 큰 게 있고 안 큰 게 있는데 한번 꺼내보고 오겠습니다. 요게 이제 전부입니다. 지금 꺼내보니 꽤 많은 듯 하네요. 우선요, 실수한 것도 있어요. 보시면 얘는 딸기냥이라고 하는 요괴워치 캐릭터예요. 근데 보시면 여기가 뚫려 있죠. 제가 못 넣었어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딸기 꼭지고 여기가 이제 딸기인 것 같아요. 얘는 딸기냥이고요. 얘는 아시죠? 지바냥입니다. 근데요, 얘가 여기에 금이 갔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완전히 안 찢어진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완전히 찢어졌으면은 좀 그럴듯했을 텐데. 이거 아시죠, 다들? 지바냥입니다. 얘는 이제 부유냥? 후유냥? 뭔진 모르겠는데 후유냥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이거 후유냥도 제가 만들었어요. 이게 제일 완벽해요. 후유냥 만들었고 얘도 만들었어요. 얘는 백멍이. 뒷면 이렇게 돼 있고요. 얘가 제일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요거들은 다 요괴워치 캐릭터예요. 몇 개 만들었을까요? 4개네요, 4개. 또 만들어야겠네요. 얘는 그라데이션, 여러가지 색깔 그라데이션 한 건데 접시가 됐어요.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파여 있어요. 실제로는. 이게 지금 보시면 어떤 색이냐면 바깥이 진한 핑크, 핫핑크, 분홍, 연분홍, 라일락, 투명 핑크, 그 다음에 여기가 주황, 체다, 투명 주황, 노랑, 연노랑, 아니 연노랑, 레몬, 얘가 이제 연한 보라색, 하양색, 투명색 이렇게 돼 있어요. 얘도 그라데이션 냈어요. 보라색, 바이올렛, 얘는 색깔이 기억이 안 나네요. 얘는 연보라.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얘는 바다처럼 했는데요. 보시면요. 여기 찐파랑, 파랑, 하늘. 얘는 요게 이제 연하늘색이에요. 엄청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연하늘하고 민트를 넣는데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왜 초점이 안 맞죠? 초점아 돌아와줘. 초점 너무 안 맞아요. 됐다. 진짜 미세한 차이가 있는데 요게 민트색이고 요게 연하늘색이에요. 진짜 미세하죠? 안에는 하얀색입니다. 이제 얘네들은요. 얘는 이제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입니다. 그 게임에서 나오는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봤어요. 펄러비즈로. 잘 만들었죠? 요게 마음에 들어요, 좀. 얘는 미니언즈예요, 둘 다. 누른 모습이 이뻐요. 이것도 제가 직접 도안 그려서, 아니, 찾고 그려서 한 거예요. 네, 요렇게 지금까지 모든 펄러비즈 작품들을 이제 봤는데요. 요거 마음에 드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네, 지금까지 효주였습니다. 빠이빠이.